지금으로부터 약 280년 전쯤에 미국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1734년 말부터 1735년 중반에 이르는 약 반년 동안 어떤 목사님이 목회하던 그 지역에서 300명 이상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 거리에는 밤마다 할 일 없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던 청소년들이 줄어들었고 술집에도 사람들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대신에 저녁마다 찬송을 부르며 예배하는 가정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흥의 불길은 미국의 여러 곳으로 퍼져나가서 수백, 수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와 같이 놀라운 일이 간간이 일어났지만 10년 동안이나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부흥을 가리켜 제1차 영적 대각성이라고 부릅니다. 이 부흥의 불길을 지핀 목사님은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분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31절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이 구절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그런즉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앞에서 말한 내용의 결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여기서 먹고 마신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먼저 속담 하나를 예로 들어봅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런 속담입니다. 사람이 하는 말을 새나 쥐가 들은들 알아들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런 속담이 존재하고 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비밀스럽게 한 말이라도 반드시 남의 귀에 들어가게 마련이니까 아무도 안 듣는다고 해서 막 말하지 말고 말 조심해야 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필 낮에는 새일까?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는데 그것은 아마 개나 고양이보다는 날 짐승인 새가 몰래 비밀이 말하는 사람에게 접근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쥐는 밤에 몰래 돌아다니며 활동하는 대표적인 동물이라 그랬을 것입니다. 이렇게 전체를 대표할 만한 것으로서 어떤 하나를 표현한 것이 새와 쥐입니다. 그럼 사람이 살아가는 일상생활을 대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동양이나 서양이나 먹고 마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라는 말은 너희가 행하는, 살아가는 일상적인 모든 것에서 라는 뜻입니다. 게다가 본문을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다음에 무엇을 하든지 라는 표현이 덧붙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라는 표현은 사람이 하는 일들 전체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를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31절 뒷부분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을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말 성경을 보면 다 라는 말이 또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라는 말은 하면 좋을 것 같다 거나 하기를 바란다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명령입니다. 근데 이 명령은 한두 번 하라는 것도 아니고 일정 기간만 하라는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평생을 그렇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살아 움직이거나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돈을 버는 일이든 돈과 관계없는 일이든 그것이 사소한 일이든 중요한 일이든 그것이 개인적인 일이든 공적인 일이든 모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계속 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렇게 31절 말씀은 사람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즉 삶의 목적을 알려주는 겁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이 목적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사람의 존재와 살아가는 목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것이 삶의 목적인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그들에게는 이미 잃어버린 목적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가? 어떻게 모든 일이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먼저 목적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목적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적인 목적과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은 많은 책과 논문들을 쓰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목적에 관한 논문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 이런 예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건강을 되찾으려고 귀한 약을 구하러 길을 떠납니다. 이 경우에 약을 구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는 우선적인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더 큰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요 방법일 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선적인 목적이란 더 큰 목적에 이르는 부수적인 것입니다. 그럼 더 큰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약을 구해서 먹고 건강을 되찾는 겁니다. 그게 더 큰 목적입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봅니다. 학생들의 경우입니다. 열심히 공부합니다. 왜 합니까? 이번 기말 시험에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선적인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그 다음은 무엇을 위해서 합니까? 좋은 성적으로 졸업하고 좋은 대학에 가거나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이라면 그것은 그 사람이 또 다시 갖게 되는 우선적인 목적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수없이 많은 우선적인 목적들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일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우선적인 목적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최종적으로 갖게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마음에 품고 바라보고 이루어가는 모든 목적들의 목표가 되는 목적, 그것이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을 일컬어 궁극적인 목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궁극적인 목적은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제1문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이죠. 여기서 제일된이라는 말의 의미가 궁극적인, 최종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쉽게 말하자면 내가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생각하고 계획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잘 드러나는 성경 말씀을 모르면 그렇게 살려는 열정이 있어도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내가 하는 언행, 계획, 이루는 모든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의 명예를 드높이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제자들을 가르치신 겁니다. 그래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알 수 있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바울 사도 선생님은 오늘 본문 다음 구절인 32절과 33절에서 그 예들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32절과 33절에 대해 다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두 구절에 대해서는 재작년 이맘때 사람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으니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코앞에 놓인 급한 우선적인 목적만을 이루려고 살아갑니다. 하나를 이루면 또 그 다음에 있을 우선적인 목적을 세워놓고 또 그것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선적인 목적에만 매달리느라고 그렇게 살다 보면 인생 전체를 관통해서 인생 전체를 꿰뚫고 이루어가야 할 궁극적인 목적을 놓치고 마는 겁니다. 잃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엄밀히 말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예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 목적을 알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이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을 걸고 미친 듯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도 궁극적인 목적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미친 듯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올인해서 모든 걸 쏟아붓고 살아가게 됩니다. 왜 내가 이 땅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사는가? 궁극적인 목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수많은 업적을 이룰 수도 있겠죠. 엄청난 재물을 모을 수도 있겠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공을 이룰 수도 있겠죠. 남들에게 행복하게 산다고 말을 칭찬을 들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궁극적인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의 삶은 결국 어떻게 되는가? 도착지에 이르지 못하고 침몰하는 배와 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는 궁극적인 목적을 계속 품고 살아가십니까? 이 목적이 없으면 내 삶이 결코 달라지지 않습니다. 잠시 달라진 것 같아도 다시 제자리가 됩니다. 조금 더 손해보지 않으려 하고 전혀 양보하지 않으려 하고 슬픔과 고통과 고난이 오면 원망하고 마음속에서 하늘을 향해 주먹질을 해대려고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목적을 품고 살면 모든 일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되고 항상 기뻐하게 되고 주님을 의지하기에 늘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넘치게 받은 사람입니다. 또 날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잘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모인 사람들만이, 그러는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십니까? 어떤 궁극적인 목적을 갖고 사십니까? 혹시 그 목적을 잠시 잊으셨거나 잃어버리시지는 않았는지 자신의 마음을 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왜 사는지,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는지, 교회로 모이게 하셨는지를 돌아봅니다. 흐릿해지는 이 마음의 궁극적인 목적을 선명하게 만들어주시고 한시도 이 목적을 잊지 않고 우리의 모든 삶에서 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눈앞에 짙은 안개가 있고 폭우로 쏟아지는 나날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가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늘 기억하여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께서 저희들에게 맡기신 모든 사명과 존재의 가치와 삶의 모든 의미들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부모들도 자녀들에게 이런 바른 삶의 목적을 가르치게 하시고 그 목적에 따라 사는 부모들을 보고 자녀들도 배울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